2016 청주세계무예마스터십 합기도 경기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의 경기는 7대 0으로 블루 코너의 승리로 돌아갔습니다.
청주대학교 서구문화체육관에서 함께하고 있고요. 선문대학교 최종근 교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Result of the total score is 7-0. The winner for this match is blue corner.
합기도라는 종목이 우리나라에도 이제 상당히 좀 많은 인기가 있고 이제 해외로도 많이 퍼져 나가는 종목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네. 예, 예.
이번 대회를 통해서 확실히 좀 알 수가 있는 대목 중에 하나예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합기도가 저희들이 1945년도에 한국에 유입된 이후에
남자 58kg 겨루기 선수들
네,
많은 그 1세대 지도자분들의 노력으로 해외 전파를 많이 했고요.
중에 한국의 유기정 선수와 김동희 선수
그렇죠.
시상식을 위해 시상식 대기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이제 세계 곳곳, 뭐 중동이나 이런 쪽을 중심으로 해서 활발하게 지금 보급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유기정 선수와 김동희 선수는 시상식 대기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상당히 또 많은 관중들이 이번 대회를 찾아주셨고요. 일단 이번 청주세계무예마스터십이 무료입니다. 또 청주 일원의 경기장에서 많이 펼쳐지기 때문에 시간 있으신 분들은 와서 또 관전을 하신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어찌 보면 청주에서 이렇게 큰 대회가 또 이 무예 대회가 열리는 건 참 이제 좋은 일 아니겠어요?
지금부터 겨루기 남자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청주라는 어떻게 보면 이제 지역의 특성이 이 무예에 강한 그 어떻게 보면 특성이 있고요.
58kg 이하 결승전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블루 코너로부터 이란의 가무리아드
네.
또 여타 그 격투기 종목에서도 아주 많은 그 훌륭한 선수들을 많이 배출한 그러한 저력 있는 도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무하마드 선수, 레드 코너로부터 이란의 에브라힘 바르카니 선수가 입장합니다.
그렇습니다.
The finals competition for compact male 58 will be start now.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할 경기는 이제 겨루기 종목이 되겠습니다. 겨루기 종목 남자 결승전이 이제 시작이 될 텐데요.
Representing the blue corner
네.
먼저 이제 이란 선수들끼리의 두 결승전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from Islamic Republic of Iran, Gharyad Muhammad.
네, 예. 이번 이란 선수들이 경량급에서 아주 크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Representing the red corner from Islamic
네.
특히 프랑스의 선수를 준결승전에서 누르고 올라온 우리 저 모하메드 레자 선수,
Republic of Iran, Eslami Garkani.
네.
그다음에 한국의 김동희 선수 아주 접전을 벌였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는데요. 김동희 선수가 그 선수를 누르고 나온 이 무스타파, 사이드 무스타파 선수하고의 대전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모하메드 레자와 세드 모스타파 선수의 결승전 남자 58kg급 이하 체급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예, 네, 예. 이 모하메드 레자 선수는 2007년도에 한국에서 열렸던 우리 세계 합기도 경기에 참여를 해서 소년부에서 우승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그렇군요.
예, 저도 그 당시에 저도 해설을 했었는데 아주 작았던 그 친구가 지금 아주 많이 성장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한국에 와서 좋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네. 겨루기 종목 남자 결승전이 시작이 됐고요. 이제 58kg 이하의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확실히 합기도 부분에서 특히 겨루기 종목 경량급에서 이 이란 선수들의 강세는 상당히 이번 대회를 통해서 두드러졌다고 봐도 되겠어요.
예, 예.
네.
이건 뭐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문제입니다.
네.
이란 같은 경우는 선수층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특히 겨루기 선수층이 두꺼워서 대표팀에 이렇게 선발된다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기량이 뭐 특출한 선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하. 네. 그렇습니다. 상당히 뭐 세계 대회도 이렇게 나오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란 선수들이고, 이런 해외 이제 어찌 보면 이 선수들에게는 원정 대회가 되겠는데 이런 세계 대회 경험은 상당히 또 큰 자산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앞으로 뭐 지도자가 되든지 아니면은 이후에 뭐 좋은 그 합기도를 통해서 뭐 소위 말해서 비즈니스를 하든지 아주 좋은 본인의 아주 캐리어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헤드기어를 모두 이제 착용을 했습니다. 뭐 타격 장갑도 지금 모두 착용을 하고 있고 발등 보호대 역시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우스피스도 지금 착용을 하고 있고요.
네. 상당히 좀 격렬하죠.
예, 격렬합니다.
네.
모든 인간이 발휘할 수 있는 신체 공격을 모두 포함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예,
자, 이제 3분 1라운드로 펼쳐지게 되는 겨루기 58kg 이하급 결승전입니다.
예, 예. 합기도 경기는 단일 라운드입니다.
자, 라운드가 시작됐네요.
3분 단일 라운드로 되어 있고요.
네.
그 안에 그 경기장에 들어가면 모든 것을 본인이 해결해야 됩니다. 방금 같은 하단 차기 강력한 로우 킥을 해서 상대방의 중심이 무너질 경우에는 1점을 득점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모스타파 선수가 먼저 공격을 시도를 해봤는데요.
예.
지금은 네.
방금은 빠른 발차기로 몸통 발차기 1점을 지금 취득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자, 다시 두 선수가 일단은 자리를 지키면서 거리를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리를 슬쩍 바꿔봤는데요, 레자.
예, 예, 득점에는 변화가 없군요.
네. 자, 지금은 네.
지금은
큰 공격이 하나 나왔는데요.
예, 예.
자, 정확한 타격이 이루어지지 않았나요?
어, 예, 점수, 예, 예, 점수.
현재까지 점수는 0대 0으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같이 던지기 기술, 예, 예.
네. 자, 지금은 중심을 무너뜨렸습니다.
홍 선수의 던지기 기술이 들어갔군요. 들어가서 2점을 득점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던지기 기술은 2점 득점이 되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지금 2대 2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은 뒤돌려차기.
마찬가지로 홍의 그 무스타파 선수의 득점이 되겠네요.
네.
2득점이 되겠습니다.
4대 2로 앞서는 빨간색 도복의 모스타파 선수.
예.
이란 선수끼리의 58kg 이하급 결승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로킥 치고 다시 빠졌는데요.
무스타파 선수의 1점 득점이 되겠습니다. 무스타파 선수의.
네. 상대의 기술을 좀 기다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맞받아칠 수 있는 반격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 받아칠 수 있는 이 타이밍이라고 할까요? 타이밍이 굉장히 그 중요한 어떤 그 득점의 주득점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제 1분 안쪽으로 나와 있고요. 자, 붙어있는 근접전에서 왼손 주먹.
아까 왼손 주먹을 질렀습니다만 득점으로는 연결되지 않았는데요.
네.
합기도 경기에서는 지르기, 단일 지르기로 안면 부위를 공격을 하게 되면 1득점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뭐 크게는 차기와 던지기, 뭐 1점과 2점, 뭐 큰 기술이 나오면 2점을 획득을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예, 예. 또한 앉아돌아차기 해서요.
네.
상대방의 중심이 두 발이 지면에서 떨어졌을 경우에는 한 판도 가능한, 방금 같은 경우입니다.
아, 그렇군요.
방금 같은 경우 한판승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이걸 저희들은 제합승이라는 표현을 하는데요.
네.
아주 큰 기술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역전이 가능한 큰 기술입니다.
네. 상대방의 두 발이 이제 공중에 떠 있을 때 기술이 들어가서 중심을 잃게 만드는.
예, 예. 예, 예.
네.
이 합기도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독특한 공격 방법입니다.
네.
앉아돌아차기 하는. 예.
본 경기는 레드 코너 선수가 제압승으로 승리했습니다.
58kg급 컴뱃 결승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The winner is the red
다시 한번 볼까요?
네.
corner and won this game by
야, 지금은 뒤돌려차기였고요.
<laughs>
제압승.
예, 승리 세레모니를, 예.
네.
방금 같은 경우는, 예, 감아서 던지는 장면입니다.
네.
방금 같은 경우입니다.
아, 지금 마지막 기술이었죠?
예, 예, 예. 마지막 기술, 결정적인 기술이 있습니다.
네. 아, 참 멋지네요. 예.
예, 예.
상대가 들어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 멋진 발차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자, 58kg 이하급 겨루기 남자 결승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합기도 경기의 그 묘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모든 그 기술이 사용할 수 있겠지만 방금과 같은 역전이 순식간에 역전이 가능하다는 그러한 점에서 있어서도 합기도 경기의 매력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결승전 경기 전에 알려드립니다. 한국의 김민국 선수와 스위스의 델빌레즈 제레미 선수는 시상식을 위해서 시상식 대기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양한 분들이 또 많이 나와주셨어요.
네.
예. 기본석을 또 가득 채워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종격투기도 그렇고 킥복싱도 그렇고 상당히 좀 많은 팬들이 있습니다만 합기도의 이런 겨루기 모습을 보는 것도 팬들에게는 상당히 좀 재밌는 그림일 것 같고요. 좀 관심을 또 갖게 되는 계기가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합기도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겨루기 남자 58.1kg 이상 68kg 이하 결승전 경기가
이 강한 발차기를 구사하는 그 하단차기, 로우 킥이라고 하죠.
네.
로우 킥을 사용할 수도 있고, 스텝을 이용한 빠른 발차기를 해서 몸통 공격을 해가지고 발 수 있는 그러한 기술도 포함되어 있고요.
이란의 로케치 모하마드 선수와 레드 코너로부터 이란의 파르베네 모하마드 선수가 입장합니다.
그 다음에 안면 공격도 해서
네.
From now on, the final competition for combat male 58 to 68
2득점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지르기 동작인 펀치를 이용을 해서 1득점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 기술
그렇습니다.
will begin.
펀치나 발차기를 하는 동작을 잡아서 던지거나
Representing the blue
네.
이럴 경우에 또 2득점을 할 수가 있고요.
corner from Islamic Republic of
아하.
방금같이 상대방의 중심을 완전히 무너뜨려서 지면에서 두 발이 떨어졌을 경우는 한 판 제압승이 될 수가 있습니다.
Iran, Loketi Muhammad. And representing the red corner from Islamic Republic
네.
그러니까 이러한 다양한 득점 루트를 통해서 합기도 경기가 좀 더 박진감 있고 다이나믹한 그런 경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of Iran, Parvaneh Muhammad.
그렇습니다. 자, 이어지는 경기는 68kg 이하급 남자 겨루기 결승전인데요. 역시나 이번에도 이란 선수 두 선수끼리 맞붙게 됐습니다.
예,
네.
우리 라케치 모하메드 선수는 프랑스의 조제 티에리 선수를 4강전에서 물리치고 올라왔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레드 코너에 모하메드 파르바네 선수의 모습이 잠시 보였습니다.
예,
58kg급 이하 경기에 이어서 68kg 이하급 경기도 이란의 두 선수의 결승전.
유기정 김동희 선수, 한국의 유기정 김동희 선수는 시상식 대기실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모하메드 선수는 또 한국의 우리 최준혁 선수를 물리치고 4강에서 물리치고 결승전에 출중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유기정 김동희 선수는 시상식 대기실로 빨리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블루 코너 로케치 선수고요. 그리고 빨간색 도복의 모하메드 파르바네 선수입니다. 자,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예,
3분으로 펼쳐진 라운드. 자, 스텝 밟으면서 발차기.
예, 빠른 발차기를 이용한 득점을 노려봤습니다만,
네. 파란색 도복의 로케치 선수입니다. 다시 로케치 몸통을 계속해서 노려주고 있습니다.
예. 로케치 선수가요, 예선전을 통해서 보니까 아주 그 2단 발차기 아주 능한 선수더군요, 이게.
네. 상당히 좀 연속 동작이 좋다는 말씀이시죠?
예.
자, 지금은 발목 쪽이었는데요. 자, 상단을 다시 한번 쳐줍니다.
네.
로케치.
자, 1득점이 되겠습니다. 로케치 선수.
네.
빠른 발차기가 주특기군요, 이 선수는.
자세를 낮추면서 타이밍 보고 있는데요. 아, 지금은 하단으로 차기.
아, 역시 큰 기술을 시도해봤습니다.
네. 자, 파르바네 선수도 뭔가를 좀 보여줘야 할 텐데요. 일단 좀 조심스러운 움직임. 자, 지금 들어가자 맞았어요.
네, 동시에 발차기 됐습니다.
네.
아, 2득점.
오, 아, 지금은 아주 멋진 기술이 나왔습니다.
뒤돌려차기 2득점이 큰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자, 점수가 순식간에 5대1이 됐어요.
로케치 선수가 상당히 이제 발 기술이 다양하군요.
예, 예. 상대방의 중심으로 뜨는 강한 발차기, 또 상대방의 몸통을 노리는 빠른 발차기, 상단 발차기 아주 능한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위장 공격이라고 판단을 해서 주심으로부터 주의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합기도 경기는 겨루기는 조금이라도 상대 위장 공격을 한다든지 시간을 지연시킨다든지 하면 바로 가차없이 주의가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지금은 얼굴 쪽 다시 노립니다.
아, 지금도
자, 다시 들어갔나요? 로케치 6대 1이 됐어요.
네, 1득점입니다. 예.
자, 1점을 더 추가하는 로케치 선수입니다. 파르바네 선수도 한 점 추가하면서 6대 2.
파르바네 선수는 아마도 큰 기술을 노리겠죠.
그렇죠.
예, 앉아차기 해서 조금 더 던지기 기술을 조금 더 구사했으면 하는 파르바네 선수 좀 그런 좀 바람이 있습니다.
네.
지금 너무 발차기 위주로 가기 때문에 같은 발차기 공격에서는 우리 라케시 선수의 그 발차기 능력에 좀 부족한 듯해요.
그렇죠. 네.
이럴 경우에는 던지기 기술이라든지 펀치라든지 이런 기술을 조금 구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조금 그런 부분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 하단 발차기 찼습니다.
자, 이번엔 왼발로.
하단 차서 상대방의 중심을 무너뜨렸습니다.
좋습니다. 로케치. 자, 9대 2가 됐습니다.
그 합기도, 합기도 기술의 가장 큰 어떠한 그 기술의 특징입니다.
네. 파르바네 선수는 뭔가 해법을 찾아야 하는데 시간도 얼마 없습니다. 지금 30초 안쪽으로 떨어졌어요.
예, 지금 예, 같은 저런 좀 뭐랄까 좀 너무 큰 모션이네요. 큰 모션을 한.
네. 야금야금 지금 포인트를 계속 획득을 하고 있는 로케치 선수입니다.
예. 자, 저런 경우에는 합기도에 방적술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네.
상대방의 발을 찼을 때 잡아 던지는 기술이 있는데 그 기술을 구사를 하게 되면 바로 이득점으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즉 같은 공격 루트로 계속 되받아차고 있기 때문에 라케시 선수에게 조금 좀 부족한 듯합니다.
그렇죠. 로케치 선수가 분명히 잘하는 걸 계속 지금 잘하도록 내버려두는 그런 입장인데요.
예, 예, 예.
지금은 경합 과정에서 왼쪽 발가락 쪽인가요?
예,
발등인가요? 지금 파르바네 선수가 지금 부상을 입은 것 같습니다. 체크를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저희들 합기도 경기에서는 좀 아무래도 격투기 종목이다 보니까 부상의 노출이 있습니다만 최대한으로 저희들이 그 부상 예방을 위해서 저희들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선수들 보면은 안쪽에 호구라는 그러한 그 protector를 착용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그 발 부분에도 지금 그 발싸개 같은 발을 보호하는 그런 장비도 하고 있고, 주먹 손 기술에서는 이제 또 글러브를 끼워가지고 방어를 하고, 헤드기어를 쓰고 마우스피스를 끼고, 그래서 선수 부상 예방에 아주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니까 파르바네 선수의 왼쪽 엄지발가락이 지금 붕대로 좀
예, 괜찮은 듯하네요. 예.
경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붙습니다. 11대 3, 점수는 좀 많이 벌어진 상황이고요.
예, 많이, 예.
시간은 이제 5초가 남았네요.
예.
치고 빠지는 로케치. 자, 이렇게 해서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네.
11대 3으로 이란의 로케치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는 68kg 이하급 경기였습니다.
예, 로켓 선수는 빠른 발차기하고 그다음에 이 몸의 공격, 상대방 공격에 대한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른 특출한 선수네요.
본 경기는 11대 3으로
네.
좀 파베르 선수가 글쎄요, 좀 아쉬운 점이 다른 어떠한 공격 루트도 많은, 득점 루트도 많은데 너무 같은 발차기 위주의 공격 루트를 찾다 보니까 조금 좀 그런 부분에서 좀 부족한 듯
블루 코너의 승리입니다. The result of the total score is 11-3. The winner for this match is blue corner.
네.
보입니다. 네.
자, 이번 세계무예 이번 세계무예 마스터십에서는 일단 58kg 이하급과 68kg 이하급에서는 모두 이란 선수들이 우승을 차지를 했고 준우승까지 차지를 하네요.
멋진 경기를 보여준 이란팀 선수들에게 뜨거운 박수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이란
부탁드립니다.
이란의 국기를 들고
선수가 예,
세레모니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동작이 상당히 좋았어요, 로케치 선수.
네. 이런 경우 뒤돌려차기로 2득점을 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네, 그렇죠.
예. 자, 저런 식의 상대방의 발차기를 잡고 던지는 방죽술, 발맞기 기술을 좀 사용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방금 같은 경우 하단 차기, 본인이 하단 차기를 해서 득점을 했지 않습니까?
잠시 후 겨루기 남자 58kg 이하 그리고 68kg 이하의 시상식이 진행되겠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좀 더 이거 반복적으로 좀 했으면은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조금 아쉽네요. 우리 선수.
관중 여러분께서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본인이 어찌 보면 잘할 수 있는, 상대방이 너무 잘할 수 있는 그 기술을 계속해서 받아주었다는 게
Ladies and gentlemen, with a few minutes, the award
네, 그렇습니다.
패인의 요인 같기도 해요.
ceremony for Compact minus 58
네.
남자 결승 겨루기 두 체급의 결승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and minus 68 will begin.